안녕하세요. 주식연구하는 카이스트생 카이스탁입니다. 오늘은 이제 바이든 vs 트럼프 이 편입니다. 이게 조사를 좀 해보니까 생각보다 직접적으로 반응할 종목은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미증시에 반영되니까 그 영향이 있을 겁니다. 일단 오늘은 피피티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별거는 없고 슥 한번 봐봅시다. 일단 첫 페이지 트럼프 vs 바이든. 먼저 선거일을 알아야겠죠? 미대선은 우리나라와 다르게 이제 두 번의 선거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유권자가 선거인단을 뽑는 선거일이 있고, 두 번째가 유권자가 뽑은 선거인단이 대통령과 부통령을 뽑는 선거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십일월 삼일입니다. 한 달도 안 남았죠. 이 첫 번째 결과가 나오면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비슷하게 나오면 테마주들은 들썩들썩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가 이제 십이월 십사일입니다. 이날 이제 확정이 나겠죠. 아, 그리고 이건 여담인데 왜 이렇게 두 개로 쪼개서 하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알아보니까 미국이 연방공화국이라서 인구가 작은 주 같은 경우도 이제 힘을 동등하게 갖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하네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강원도 같이 이제 인구가 많지 않은 지역도 있고 서울이랑 부산처럼 인구가 많은 지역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강원도의 표는 크게 힘을 발휘를 못하죠. 그래서 대통령 선거 때는 부산이랑 서울, 경기도에 유리한 정책을 낼 수밖에 없고, 나머지 인구가 적은 지역에 대한 정책은 이제 미비할 수밖에 없고, 이러한 원인에 의해서 지역 불균형한 발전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런 거 말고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여튼 자세히는 모르지만 이런 거 보완하려고 미국은 저런 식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까지 여담이고 이제 다음 페이지 한번 봐봅시다. 다음은 이번 미대선을 좀 알아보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종목에 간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도 있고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도 있, 있을 것 같더라고요. 간접적인 영향은 미국의 정책 방향에 따라서 전 세계가 그 흐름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 분야가 발전을 하고 그 분야에 속한 종목들이 커가는 것을 말하고, 이제 직접적인 영향은 대선 결과에 맞춰서 바로 반응할 종목들을 말하는 겁니다. 먼저 간접적인 영향부터 봅시다. 간접적인 영향을 보려면 두 후보자들의 이제 정책을 봐야 합니다. 제가 뉴스를 검색하고 블로그를 검색해보니 예상한 것처럼 다 내용이 뭐 거기서 거기더라고요. 뭐 이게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도 있는데 자, 이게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일단 쭉 봐봅시다. 큰 틀이 인프라 투자, 국제통상, 조세, 의료, 환경규제 이렇게 쪼개져 있더라고요. 여기 있는 내용은 제 생각이 아니고 많은 기자분들과 블로거분들이 써놓은 내용을 여기저기서 공통된 것들을 긁어놓은 겁니다. 일단 제가 이거 싹 다 자세히 알아볼 수는 없었고 증시에 영향을 줄 사안들만 이제 추려봤습니다. 이 빨간 색깔, 빨간색 부분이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나라 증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주제인 것 같습니다. 보기 좋게 이제 잡다한 거 다 지우면 이제 이렇게 남습니다. 그럼 차례차례 하나씩 봐볼게요. 먼저 인프라 투자. 인프라 투자에서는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파이브지 통신망 인프라 구축 정책을 강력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바이든은 이제 청정에너지 부문에 돈을 많이 투자한다고 하네요. 이거는 아마 두 후보 중 된다면 세계 흐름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트럼프가 되면 파이브지 테마는 또 한 번 이슈를 받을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된다면 제가 보기엔 삼성전자를 이제 슬 사야 할 것 같네요. 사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다음 밥그릇이 안 보였는데 네트워크 사업부가 힘을 좀 발휘할 듯 합니다. 이따가 또 설명드릴 건데 트럼프는 이제 중국을 계속 압박할 거고 그 와중에 화웨이 역시 제재를 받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든이 되면 청정에너지, 다시 말하면 신재생에너지 쪽이 이제 이슈 될 겁니다. 신재생에너지는 뭐 다양한 게 있죠. 그 중에 현재 이제 제일 언급되는 게 전설의 테슬라입니다. 전기차죠. 기존의 내연기관이 아니라 탄소 나오지 않는 전기차. 그리고 전기차와 경쟁 중인 수소차. 아, 예전에는 경쟁이었는데 요즘에는 승용차는 전기차고 화물차는 수소차더라고요. 뭔가 각자 집중할 때를 잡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잘 보셔야 할 게 전기차, 수소차 다 하고 있는 게 현대차입니다. 그래서 바이든이, 바이든이 된다면 현대차를 슬 사야 할 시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각종 화학 관련 회사들도 괜찮을 겁니다. 태양광 패널 들어가는 물질이나 당연히 반-, 배터리 관련 회사도 좋고, 풍력 발전은 제 생각에는 아직 먼 것 같은데 반응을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사실 파이브지랑 신재생 에너지 둘 다 앞으로 진행되어야 할 분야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랑 현대차는 빠지면 사면 됩니다. 다 무조건 장기로 보셔야 하는 거고요. 다음은 이제 국제통상.
일단 트럼프는 지난번처럼 관세랑 환율 조작국으로 다른 국가를 조질 생각이더라고요. 그리고 중국은 기존처럼 계속 조질 생각이고, 따라서 트럼프가 된다면 중국 관련 테마들은 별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파이브지 같은 경우 화웨이가 가장 발전해 있습니다, 지금. 근데 계속 중국을 조질 생각하고 있는 트럼프가 당선된다면 화웨이도 수출하고 이런 데에 영향을 받겠죠. 화웨이가 못 팔면 뭐 삼성이 다 파는 거죠. 이런 영향이 있고, 이제 바이든도 중국 압박을 한다고 하는데 트럼프보다는 덜 할 거라고 생각할 겁니다. 이런 생각으로 아마 중국 테마주들이 반짝할 겁니다. 숨통이, 숨통이 트이니깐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다음은 조세. 트럼프는 기업에게 기존과 같은 법인세를 내라고 할 생각입니다. 바이든은 더 올린다고 합니다. 이래서 바이든이 당선되면 증시에 좋지 않다라는 말이 나온 겁니다. 초창기에는 그래서 엄청 걱정하다가 요즘에는 크게 걱정 안 하더라고요. 해석하고 싶은 대로 해석하는 거죠. 여튼 그래도 언제든 바이든이 된다면 걱정거리가 될 거고 증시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이제 의료. 트럼프는 이제 제약회사들의 각종 규제를 풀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이든은 오바마 케어를 보완 및 강화하면서 약값을 국가에서 조정할 생각을 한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되면 제약회사들이 환호를 할 것 같네요. 직접적인 영향 아니더라도 미국 제약주가 올라가면 뭐 우리나라 제약주도 어느 정도 상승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환경 규제. 트럼프는 역시 규제 완화 쪽으로 가고 바이든은 규제 강화로 갈 겁니다. 지구 입장에서는 바이든이 맞는데 기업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더 좋을 겁니다. 왜냐하면 기업들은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더 돈을 써야 하거든요. 간접적인 영향 준비한 건 이제 요 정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는데 얼마 전까지 바이든이 되면 증시 안 좋을 거라는 걱정이 있는데 여러분도 쭉 보면 알 겁니다. 확실히 증시에 좋은 영향을 주는 게 하나 빼고는 없습니다. 딱 하나, 신재생 에너지 부분 말고는. 트럼프가 되면 이제 미증시가 더 갈 것 같은데, 음, 네. 다음은 이제 직접적인 영향을 봐봅시다.